아씨, 싸우시네.
까비.
뭐야, 3대 위에 3명이네. 아, 트럭 쓸까, 그냥. 아씨.
트럭이 더 나와 보였어가지고.
아니, 1인 줄 알았어. 제 삼각대.
아, 라치 어서 오고.
미빌이다.
차 붙이길래
그래서 마이크를 안 쓰시겠다?
1인 줄 알았는데. 아,
마이크를 안 쓰시겠다?
오케이, 진짜 고기 방패다.
그러시겠다.
말 안 들으면 처형이야.
<laughs> 아, I like that.
빙고 다 깼는데 이거 다시 안 되나? 빙고 또 하고 싶은데. 뭘 뛰고 와?
검색 겁나 안 뜨네.
Run.
어, 스르륵 5레벨이다. 드디어. 오, 괜찮은데?
아, 졸린데? 셋이구나. 졸릴만 하네.
이제 셋이야?
어, 졸릴만 하네. 어제도 이 시간에 자긴 했는데. 그래서 졸린 건가?
아니, 난 미치겠어. 요즘에 일어나면은 저녁이야.
어.
아니, 뭐지? 낮에 내가 그 키보드 받고 뭔 생각했는지 알아? 아, 방송 바로 조절해야겠다 했거든? 근데 갑자기 졸려가지고 침대에 누워가지고 잤어. 1시 일어났는데. 그리고 자가지고 일어나니까 6시네? 젠장. 절대 안 되지.
아이씨, 빼면 안 되네. 할 줄 알았나. 그치. 1픽은 역시 김치, 그치.
뭐라고?
아,
뭔 소리야?
아야.
우리 라찌 왔으니까 로비로 한번 갈까? 아, 뭔 소리야?
야?
아?
야?
아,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제 물음표 찍는 거다.
1번, 1번 싸움 한번 해볼까? 저기 가보고 싶긴 했는데, 나도.
아니, 라치 미쳤네?
라찌야, 나도 대답해줄게.
아니, 웨이포인트로 물음표 찍고 있네?
라찌야, 응답해줄게. 오이, 아이고, 잘못 찍었네. 존나 많네.
존나 많은데?
개 많아요.
화이팅.
와,
아씨, 총 없어요. 씨발! <laughs> 아, 총 안 나오는 거 봐라. 누나 왜 거기 있어?
어?
아, 차랑 황소잡기 놀이하고 있구나.
<laughs>
거기 들어가면 사람 있다, 누나?
아우, 씨.
어, 디아 그렇게 됐어.
예.
어, 디아야 그렇게 됐다. 얘네 다 잡고 우리 살려주면 돼. 좋지.
아, 근데 여기 인기 존나 많다. 사운드.
뭐야, 안 보이네.
아, 라찌 왔어?
왔어?
신카미 잘
어, 라찌 왔니? 라찌야? 대답이 없니? 야, 이 새끼야. 아, 바른 말, 이쁜 말, 고운 말. 이 자식아.
바른 말, 고운 말.
초반에 총 안 나오니까 개빡이네, 그냥.
손이 무겁다. 아,
아직도 38렙이네. 아니면 맵을 딴 맵을 할까? 사막 맵.
오, 미라마 뭐야.
아미리지오 잘 왔어. 채팅 주러 왔구나.
사막으로 가자.
드디어 벗어났다.
이렇게 해놓고 또 일어나면은 7시, 8시쯤 되겠지.
저녁?
어?
저녁?
아니? 아, 어.
아침? 그 잔 거야?
아니, 지금 이 시간에 자도 그래.
어떻게 그러지?
그래서 미치겠다.
잠을 못 자시는 체질인데?
그 겁나 피곤해가지고서 누워도.